반갑습니다. 이혜성 전문가입니다. 지금부터 그래비티를 보려고 하는데요. 비트코인이 반등세를 유지하며 좋은 흐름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다만 조정을 받게 될 경우에는 60K까지는 열어두고 투자 검토를 해야 하겠습니다. 이렇게 여전히 강한 변동성을 동반한 급등과 급락은 언제든 열려 있으며, 이러한 현 장세는 금리 인하와 미국 대선 국면이라는 호재와 악재가 혼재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한편 그래비티는 쌍바닥 이후 상승세를 보이며 저점 탈출을 노리고 있습니다. 특히 비트코인이 주요 지지선에서 버티면서 반등을 반복하게 될 경우에는 향후 좋은 흐름을 기대해 볼 수도 있겠는데요. 이제 미국 대선이 얼마 남지 않은 시점인 만큼 더욱 강한 변동성이 도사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럴수록 확실한 전략으로 향후 강세장 전환에 대비하며 착실히 모아가는 전략이 필요하겠는데요. 특히 대선 이후 대통령이 결정되면 불확실성 해소와 함께 강세장 전환이 나왔던 만큼 이번 변동성을 최대한 활용하여 개인 자산 확대에 최선을 다해야 하겠습니다. 앞으로 어떠한 상황이 일어날지 모르겠지만 정확한 타점을 잡지 못하면 손실로 이어질 수도 있고, 반대로 추가 상승 시 100% 먹을 수 있는 거를 30%밖에 못 먹는 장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든 되겠지라는 아니란 생각 마시고 지금 바로 영상 잠깐 멈추시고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를 보내주세요. 정확한 매매 방법과 손실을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을 실시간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제부터는 제가 제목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과연 어떻게 대응을 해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우리가 원하는 목표가는 어디까지이며 미국의 금리 인하 이슈와 미국 대선 이후 상승 랠리를 어떻게 준비하고 대응을 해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하나하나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무료로 운영되는 가상화폐 채널입니다. 저희는 절대 금전 요구, 후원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를 사칭한 유료방 피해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단기, 장기, 급등 코인들 무료로 추천해드리고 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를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실시간 알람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은 미국 대선을 앞두고 매우 강한 변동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미국의 금리 인하 이슈 역시 강한 변동성을 부추기고 있는데요. 이러한 이유로 당분간은 변동성 장세를 보이며 박스권에서 강한 파동을 보이는 경우가 많겠습니다. 물론 추가 하락도 염두에 두며 매매를 해야 되겠고, 결국 다가오는 11월이 비트코인의 변곡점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언제든 반등하며 투자 심리 개선과 함께 10만 달러를 돌파할 수도 있겠는데요. 따라서 지금부터는 비트코인의 흐름을 잘 살펴보면서 강한 돌파에 대비한 알트코인들의 진입 타점을 신중하게 잡아봐야 하겠습니다.
이제 현 시세를 간단히 보자면 보시는 것처럼 쌍바닥 이후 완연한 추세 전환에 성공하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윗 매물을 맞고 밀릴 수 있는 자리인 만큼 현 라인에서 다시 한번 다른 알트코인들처럼 순환 펌핑이 일어나며 거래량이 늘어났을 때 이 라인 돌파와 함께 추가 상승분을 노리는 투자 전략을 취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이런 강한 변동성 장에서는 분산 투자 또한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는데요. 잠깐! 혹시나 지금 유료방 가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가요? 여러분, 유료방 절대 금지입니다. 유료방 별거 없습니다. 이런 유료방 종목 궁금하시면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 공유방에서도 다 수익내는 종목들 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해하지 마시고 하단 번호로 문자 2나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유료방 정보와 똑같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전문가라는 이름으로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단돈 100원이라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거 되게 나쁜 겁니다. 자, 오늘 영상의 피날레를 장식할 차트 분석 한번 보겠습니다. 좀 더 구체적인 흐름을 살펴보겠는데요. 자, 보시는 것처럼 쌍바닥을 다지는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결국은 매우 중요한 저항선 밑단에 와 있는 상태인데요. 비트코인이 지금처럼 좋은 흐름을 유지해주면서 주요 저항선을 돌파해주게 될 경우에는 그래비티 역시 추가 상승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시점입니다. 따라서 지금부터는 이 라인 위에 안착 전에 충분하게 모아갈 수 있는 시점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 다만 현 라인에서 지지를 받지 못할 경우에는 다시 한번 저점 바닥 라인을 확인을 해주면서 3바닥 패턴을 보여준 이후 다시 한번 추세를 끌어올려줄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자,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라인인데요. 이 라인 위에 안착했을 때에는 매물의 벽이 두껍지 않기 때문에 최소한 80원 라인까지는 치고 갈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이 라인서부터 진입하시는 분들은 이 라인까지 단기 상승 흐름 꼭 취해 주시기 바랍니다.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역대급 고점을 갱신하게 될 경우에는 이 라인 그 이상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연말까지 순환 펌핑과 alt 불장에 대비한 매집 전략도 매우 주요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따라서 이렇게 단기적으로 이런 고점에서 물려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라인을 돌파하기 전에 추가 매수 타점을 한번 꼭 저울질 해보시면서 욕심 없이 80원 하단 정도까지 왔을 때 전량 매도하면서 손실을 좀 줄여주시거나 이 라인 위에서 혹은 이 박스권 안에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할 때 순환매를 통한 손실 복구를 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와 함께 반감기 이후 변동성 장에서 나올 수도 있는 일시적인 차익 실현으로 인한 하락에 대비하는 hedging 포트폴리오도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분들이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으시죠. 그래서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신 건데요. 이렇게 구체적인 투자 전략과 견조한 상승세가 예상되는 종목에 분산 투자를 위한 종목 추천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2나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다양한 대응 방법과 확실한 수익 종목에 대해서 하나하나 자세하게 설명드릴 건데요. 어떻게 도와드릴 거냐면 이런 유료방에서 돈 내면 알려주는 것 똑같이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뭐 대단한 것 해주는 것처럼 비용을 받는데 그 별거 아닌 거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어디 가서 돈 내실 생각 마시고 저희한테 문자 주세요. 저희는 당연히 100% 무료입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게 정말로 저희한테는 큰 힘이 되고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것 하나만 잊지 마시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과 같은 비트코인 반감기 이후에는 분산 투자가 가장 중요합니다. 눈 감고 찍어도 수익일 수 있지만 무지성 상승은 끝내 폭락이 나오며 오히려 손실을 초래할 수도 있는 만큼 견조한 패턴을 보이는 종목들로 분산 투자를 해야 안정적인 수익을 도모할 수 있는데요. 잠깐 영상 멈추시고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좀 더 구체적인 매매 타점과 종목 추천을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면 이런 고점에서 물려있는 분들이 참 많으신 것 같습니다. 혼자 고민만 하다가 오히려 손실폭 키우지 마시고 돈 든 거 아니니까요. 문자 주셔서 직접 어디가 지지 라인인지 어느 라인이 저항 라인인지 직접 설명 들으시면서 꼼꼼히 투자 포인트를 잡아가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한 추가 급등이 나올 코인들을 미리 받아보고 선점하고 싶은 분들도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에 숫자 2만 문자로 남겨주시면 도움 드릴 테니까요. 도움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혜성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